알라라크가 알려준 좌표는 이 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의 병력은 이미 근처에 자리를 잡은 것 같군요. 움직임을 보건대 테라진을 놓고 당신과 경쟁을 벌이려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짓을?
어쩌면 자신의 약한 전사들을 정리해달라는 거 아닐까요? 탈다림은 무엇보다 힘을 우선시하니까요. 일단 추출 장치까지 이동한 다음 추출 작업이 끝날 때까지 장치를 지켜야 합니다. 지원해줄 밤까마귀와 해방선을 가동시키겠습니다.
이런 걸 어떻게 다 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고마워라, 이글. 알라라크가 말해주지 않은 다른 정보는 없어?
음, 스캔에 따르면 이 지역에 생체 신호가 감지됩니다. 땅 속에서 말이죠.
계속 땅속에만 있진 않겠지. 대비하고 있을게.
이번 작전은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성공만 한다면 당신의 기억을 되찾고도 남을 테라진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밤의 공포 테라진 획득 미션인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 업적이, 아, 아, 탈다림 병력을 한 명도 죽이지 않고 클리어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우려를 표하는 코랄의 시민들이 오늘 저녁 황궁에서 시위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시민들은 이번 공격이 자치령에 대한 경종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저그와 프로토스에 대한 황제의 군사 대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들어오는 대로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업적 클리어하기 위해서 장비랑 유닛 기술을 조금 세팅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광학 측정기, 아폴로 보병 전투복, 파동수류탄, 산탄소총. 아, 지옥불 산탄총도 괜찮은데요. 그 밴시 몇 마리들 때문에 요걸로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닛 기술은 전투자극제 넣어주고, 잠시만 밤까마귀에 내부 탑재 모듈 넣어주시고, 해방선에 재생성 생철, 이제 생체 강철, 참 어렵네요. 넣어주고, 골리아, 기갑병 뭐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전투자극제 거미질에 에, 뭐, 뭐 딱히 뭐 넣을 게 없어요. 자, 요렇게 세팅을 하고 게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바, 탈다림이 우리에게 직접 연락을 취해왔습니다.
지난번 전투에서 용케 알라라크 군주님의 눈에 들었을진 몰라도 내겐 아니다. 이 도전에서 너와 난 테라진을 두고 대결을 펼칠 것이다. 최고의 전사가 승리를 거두겠지.
아직도 그 모선 때문에 화가 안 풀린 것 같아. 이거 쉽진 않겠는데.
자, 쉽진 않겠죠. 네.
좋아, 라이글. 장치의 위치는 모두 확인된 거야?
전장 상황 검색 중.
상황은?
자, 자원 주워 먹으러 갑시다.
당연하죠. 보시다시피 우모자인들은 생체기계공학을 이용해 추출 작업의 속도를 높이는 것 같습니다.
그건 나중에 연구하고 당장은 장치에서 테라진을 추출하는 동안 장치를 보호해줄 병력을 준비해야 돼. 진짜 사라진 연구자들을 찾은 것 같아, 라이글. 모두 감염됐어.
자, 빨리빨리, 시간 없다. 자, 이렇게 막 빨리 하고 최대한 빨리 챙겨야 되거든요.
부르셨나요? 듣고
자, 테라진 추출 총 네 개입니다. 아, 그러니까 총 여섯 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총, 어, 아홉 개가 필되어 있고요.
여기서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빨리빨리 그냥 바로 챙깁니다.
반드시 말씀하십시오. 어렵지 않죠. 시작이 좋아. 첫 번째 장치가 가동되고 있어. 신기해. 이 장치 안에 무슨 생명체가 있어.
노바, 추출 작업이 감염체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나도 알아. 나도 눈 뜨고 있어서 보여. 자, 최대한 빠르게. 왜냐면 이거 십육 분 안에 끝내야 되는 게 십육 분 되면 탈다림이 러쉬로 옵니다. 탈다림이 러쉬로 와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기를 쓰고 그 전에 끝내야 됩니다.
작동을 수행합니다.
여기는 노바.
그 전에 끝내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
출격 준비 완료.
어, 뭐 잠깐만. 뭐가 많다, 뭐가 많다, 뭐가 많다, 뭐가 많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최대한 노바의 스킬을 활용해주겠어! 빠르게 빠르게 클리어합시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자동 포탑 두 개 깔아주시고,
상황은?
자, 냉동충 오는 거 잡아주시고, 저격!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 라이글, 이곳으로 함선을 보내. 테라진을 보낼 준비가 됐어.
스캔 결과 다수의 감염체들이 우리 기지로 더 접근하고 있습니다.
꺼져!
명령 듣고 있습니다.
니네한테 드릴 시간 없어.
확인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보너스 병력 먹으러 갑시다.
자치령 병력 들으십시오. 여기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시면 우리도 당신들을 돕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깨주셔야 됩니다, 이거.
따르겠습니다, 사령관님. 일이 끝나고 저희를 여기서 벗어나게만 해주십시오.
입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상황은?
아, 저 회수하지 말걸.
방금 뭐
잘 들립니다. 주목!
자, 여기에 해방선 두 개 배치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방선 두 개 배치하고, 바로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듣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두 개째.
두 번째 장치가 가동됐어. 그런데 쉽게 테라진을 가져가지 못하겠는데.
자, 이 다음부터 슬슬 핵이 참 중요해지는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허크가 있어서 버틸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상황은?
아, 왜 얘 길막을 맞니?
이동합니다.
자, 돌아서 빨리 가자.
잘 들립니다.
자, 국방 하나씩 설치해 주시고, 아니, 국방이 아니라
이 도전은 우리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전사들이여, 나아가 승리를 쟁취해라.
프로토스가 장치를 공격하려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장치가 파괴되면 테라진을 추출할 수 있는 곳이 하나 줄어들 겁니다.
포탑
잘 들립니다. 비행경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쪽에 빨리 깨러 갑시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저거 빨리 깨야 돼.
가고 있습니다.
땅굴벌레! 됐어요.
명령대로.
벌레 깼어요. 뒤로.
탈다림 병력이 추출 장치에 도달했습니다. 서둘러 손을 쓰지 않으면 장치가 파괴될 겁니다.
상관없어. 상관없어! 탈다리 병력 하나도 못 잡아, 어차피. 아, 왜 이렇게 시간이 없냐? 이제 겨우 이만큼인데.
방금 뭐라고 하셨죠?
테라진이 준비됐으니 가져가.
여기는 노바.
자, 테라진이 준비됐으니 가져가.
무엇을?
오케이, 알았습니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 중.
시스템 이상 무.
아,
상황은?
여기는 방금 뭐 자유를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핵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자, 요거까지만 잡고 핵 하나 더 만들고, 그 다음에 노바 데리고 와서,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탱크 보이시죠? 얘 때문에 핵 쓰는 겁니다.
못한다, 이 망할 놈들아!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알겠습니다.
내가 알기로 여기 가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지.
테라진을 봉인해라. 놈들이 테라진을 더럽히게 둘 수는 없다.
노바, 이 장치에서는 테라진을 더 추출할 수 없습니다.
나쁜 놈들. 하나, 둘, 셋, 넷.
장치를 너무 많이 잃으면 이 도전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상황은?
테라진을 저 보낼게, 라이글.
자, 하나 마비됐고,
듣고 있습니다. 방금
왜 여기서 나와? 마음 아프게.
끝난 일이나 다름.
그러지 마.
듣고 있습니다.
뚫고 나오지 마, 얘들아. 어, 니들은 왜 일로 와. 돌아가. 얼른! 시간이 없다.
공포가 부족합니다.
이제 슬슬 그 시간이 오고 있다.
공포가 부족.
십육 분 되면 탈다림 쳐들어온단 말이다.
여기는 노바.
아, 밴시시여.
밴시까지 감염시킨 거야? 끝내주는 걸.
반드시 해내죠. 말씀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상황은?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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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듣
나쁘지 않아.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이제 세 개째야. 너무 느려.
가고 있습니다.
필요 없어. 이거 사라져. 상관없어, 상관없어. 필요줘, 상관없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것으로 테라진을 세 개 확보했습니다. 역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군요, 노바.
방금
아, 이제 쟤네가 슬슬 러시 올 텐데.
노바, 우모자 기록에 따르면 연구자들이 이곳에 광산을 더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 안에 놓고 간 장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 여기 병력 소비 좀 하겠는데?
우모자의 기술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지. 한번 확인해 볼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시스템.
여기는 노바.
가자!
이동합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괜찮아요? 듣고 있습니다. 주먹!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장치가 또 하나 가동됐어. 곧 구경꾼들이 몰려올 거야.
추출 장치를 더 파괴해라. 저 타락한 것들에게 가르침을 주자.
아, 빠르다, 빠르다.
더 많은 적들이 추출 장치 쪽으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아, 이 밴시가 정말 압박인데. 자, 여기까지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잘 들...
광물이 부족.
자, 오는 거 잘 막아주고 있고. 자, 지금 핵미사일 준비됐고, 그럼 노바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살짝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얼른 핵 쏘고 빠지자. 빨리빨리 미리미리 정리해두자!
출격 중.
자, 해방선 위주로 뽑아주겠어!
적들이 테라진 추출 장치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별게 다 오는구나!
광물이 부족.
듣고 있습니다.
빨빨빨빨. 이게 온 거야? 벌써?
대기 중.
왔는데 왜 이렇게 뭐 반응을 하네, 이거.
여기는 노바.
아, 거의 다 왔다.
뭘 도와드릴까요? 대기 중. 아, 여기 새로운 테라진 운반통이 준비됐어. 방금 뭐라고?
자, 여기 정리 다 했죠?
상황.
빨리 쑥 들어갑시다.
해방의 시간이 왔. 어렵지 않죠. 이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뭘 도와드릴까요?
장치를 또 하나 제거해. 테라진이 저 멍청한 놈들의 손에 들어가게 할 수는 없지.
자유를 원하십니까? 장치를 새로 가동하는 중이다. 더 빠르게 가동하는 기술은 없어, 라이글?
자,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여기는 노바.
자, 핵 하나 준비됐고, 이게 다섯 번째 거죠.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자, 그럼 바로 여기 거 때리러 갑니다.
프로답게.
노바, 더 많은 감염체들이 당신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좀 좋은 소식을 전해줄 순 없어?
기다리고 있었어.
오기만 전에, 오기만 전에, 오기만 전에.
듣고 있습니다.
자, 프로토스 병력들 오기만 전에 하면 돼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슬슬 올 때가 됐는데 지금 십팔 분, 십팔 분대에 오던가? 예, 십팔 분대에 올 거예요, 아마.
이 과학시설 안에 몇몇 연구 도면이 남아있을 겁니다. 시간이 되면 확인해 주십시오.
아, 해병 소비가 너무 크다.
확인해보지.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해병 때리지 마, 해병 때리지 마.
여기는 노바.
거의 다 됐어.
방금 뭐라고? 이 운반통은 함선으로 갈 준비가 됐어.
십니까? 해방이 말씀하십시오.
시스템
저 조문애기들에게 또다시 패배할 수는 없다.
으아, 온다, 온다.
전사들이여, 무기를 들어라!
자, 이제 병력 생산 멈추고 건물 띄어서 숨겨둬야 돼요.
노바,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탈다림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병력, 병력 띄어서 숨겨두고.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유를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뛰어, 빨리 와, 빨리.
마지막 장치가 가동되기 시작했어. 이제 거의 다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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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니네 여기 있어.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마!
방금 뭐라고 하셨죠?
탈다림 애들 때리지 마!
듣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노바. 저 대군주들이 지원 병력을 수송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야, 잡아라, 얘들아. 아, 근데 대군주 딱히 신경 안 써도 되긴 하겠는데?
이동. 이 한심한 전투도 점점 질리는구나. 장치를 또 파괴해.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서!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자, 밤까마귀, 포탑!
상황은
어그로를 끌어라!
듣고 있습니다.
오케이, 사십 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할 수 있겠어. 하나도 안 죽었지? 아무도 안 때렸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것도 하지마 얘들아. 숨만 쉬어.
다시 말해.
또 다른 장치가 위험합니다.
상관없어. 다 클리어해갔어.
상황은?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오케이.
말도 안 돼. 우리 병력이 저 미개한 생물체들에게 당하다니.
탈달인 변경 영 킬.
그래, 두 번씩이나. 군주 알라라크는 어디있지?
노바, 설마 했는데 진짜 승리를 거둔 모양이로군. 여기서 수집한 테라진이 널 인류의 수호자에게로 인도할 것이다. 너의 그 미개한 정신이 테라진을 견딜 수 있다면 말이지.
퍽이나 안심이 되는군. 인류의 수호자를 찾고 나면 어떻게 너에게 연락하지?
때가 되면 난 다 알 수 있지.
자, 이렇게 친선 대회 업적까지 마무리했습니다.